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여 찬양하여라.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라. 주님은 나의 창조주, 나는 주님의 백성, 주의 귀한 어린 양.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여 찬양하여라. 기쁨으로 주를 노래하리라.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리. 나의 마음 다하여 즐거이 찬양해. 감사함으로 주 이름 높이리. 나의 마음 다하여 기쁨으로 주를 찬양해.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여 찬양하여라. 기쁨으로 주를 노래하리라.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리. 나의 마음 다하여 즐거이 찬양해. 감사함으로 주 이름 높이리. 나의 마음 다하여 기쁨으로 주를 찬양해. 모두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기쁨으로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모두 주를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손뼉치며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리. 나의 마음 다하여 즐거이 찬양해. 감사함으로 주 이름 높이리. 나의 마음 다하여 기쁨으로 주를 찬양해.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리. 나의 마음 다하여 즐거이 찬양해. 감사함으로 주 이름 높이리. 나의 마음 다하여 기쁨으로 주를 찬양해. 수많은 지식보다 더 놀라운 진리가 있죠. 세월이 지나고 세상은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죠.
그 어떤 단어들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영원히 쇠하지 않죠.
주의 말씀, 지혜의 말씀, 듣는 마음을 나에게 주소서. 주의 말씀, 능력의 말씀, 날 구원으로 인도하네.
수많은 지식보다 더 놀라운 진리가 있죠. 세월이 지나고 세상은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죠.
그 어떤 단어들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영원히 쇠하지 않죠. 주의 말씀 지혜의 말씀 듣는 마음을 나에게 주소서. 주의 말씀 능력의 말씀 날 구원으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지혜의 말씀 듣는 마음을 나에게 주소서. 주의 말씀 능력의 말씀 날 구원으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지혜의 말씀 듣는 마음을 나에게 주소서. 주의 말씀 능력의 말씀 날 구원으로 인도하네. 날 생명으로 인도하네. 하나님께로 인도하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주시고 오늘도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이해하고 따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빨리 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서 저희 모두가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욥은 부자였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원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은 사탄이 나타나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종 욥을 유심히 살펴보았느냐? 세상에 그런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그는 정직한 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한다.
사탄이 말했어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신다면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이 욥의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어요. 하지만 욥의 몸에는 손을 대지 못하게 하셨어요. 사탄은 사람들을 보내 욥의 가축들을 훔치게 했고 욥의 자녀들도 죽게 했어요. 하루 만에 욥은 자녀와 재산을 모두 잃었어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따랐어요.
사탄이 또 하나님 앞에서 말했어요. 욥이 병에 걸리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탄이 욥을 병에 걸리게 하도록 허락하셨지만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못하게 하셨어요. 이제 욥의 몸은 온통 종기로 뒤덮였어요. 욥의 아내가 그에게 말했어요. 아직도 하나님을 믿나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요. 그러자 욥은 어리석은 말이요. 하나님께 좋은 것만 받고 고난은 받지 않겠다는 것이요? 라고 대답했어요. 욥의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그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이렇게 말했어요. 욥, 하나님께 순종하게. 죄를 그만 짓고 옳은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은 자네가 잃은 모든 것들을 되돌려 주실 거네.
욥이 대답했어요. 나는 하나님께 아무 죄도 짓지 않았다네. 욥은 누군가 자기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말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자신이 왜 이런 고통을 겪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해답을 알고 싶었어요. 마침내 엘리후라는 사람이 찾아와 말했어요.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신 분이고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로우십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땅을 만들 때 네가 거기 있었느냐? 바다가 넘치지 못하도록 멈추게 한 사람이 너냐? 해가 언제 뜰지 눈이 언제 내릴지 네가 정했느냐? 네가 하늘에 별을 두었느냐? 네가 독수리에게 언제 하늘로 날아오를지 명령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주권자시며 선하시다는 것을 욥이 깨닫게 하셨어요. 욥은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이해하진 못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니까요. 욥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은 욥이 잃었던 모든 것을 그보다 더 많이 되돌려 주셨어요. 욥은 자녀를 열 명이나 낳았고 백사십 년을 더 살았어요. 그는 오래오래 살면서 손자와 증손자들이 태어나는 것까지 보았답니다.
고통받던 욥은 하나님 앞에서 대신 말해줄 중재자를 원했어요. 욥의 이야기는 죄 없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중재자세요. 그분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이 땅의 고통을 끝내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주세요. 넬이 무척 놀란 것 같죠? 아이쿠, 조심해 넬! 정글 탐험이 처음인 넬이 뭔가 발견한 것 같은데 그게 뭘까요? 다행히 발렌티나는 정글을 잘 아는 것 같아요.
저건 그냥 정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야. 아, 저건 그냥 오리야. 저건 앵무새고.
발렌티나가 넬에게 설명해 줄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도 코로나십구로 저희들 다 같은 곳에 모여 예배드리진 못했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드릴 예물을 준비하며 하나님께 봉헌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며 생각하며 드리는 예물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의 영광 드러내는 일에만 쓰일 수 있도록 귀한 손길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다 같이 드리진 못하지만 마음만으로는 하나의 띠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